자, 오늘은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까지를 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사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로마서는 우리가 많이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또 설교 말씀 가운데서도 이 로마서의 본문들이 많이 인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익숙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 구절 한 구절 보면 우리가 다 웬만하면 또 많이 들었고 공부했고 읽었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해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을 보면. 하지만 이 로마서를 해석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성경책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들이 논리적으로 아주 긴밀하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리가 감당하기에는 정말 어려울 정도의 그 진리의 그 보고들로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각각의 말씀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아주 자세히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렇게 새벽 시간에 짧으면 한 20분, 길면 한 30분 정도 이렇게 설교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말씀들이에요. 그렇지만 또 한없이 또 길어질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좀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1절 말씀해 보시면 믿음이 강한 우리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믿음이 강한 우리가 누구를 의미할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우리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 자, 우리라고 할 때는 여기에는 누가 들어가 있냐면 사도 바울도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믿음이 강하다고 지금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로마 교회 안에 지금 무슨 문제가 있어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는 것이죠. 그렇죠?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로마 교회의 상황이 지금 어떤 상태죠? 서로 다투고 싸우고 판단하기도 하고 정죄하기도 하고 이렇게 지금 분열하는 위험 가운데 있습니다. 만약에 로마 교회에 그런 서로 싸우고 다투고 분열의 위기가 있지 않았다면, 물론 여러분 교회 안에 분열과 다툼의 그런 위험이 있는 것이 좋습니까? 없는 것이 좋습니까? 없는 것이 좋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로마 교회 안에 그런 다툼이나 그런 판단이나 문제나 교회의 분열이 이루어질 만한 소지가 없었다면 그 당대의 로마 교회는 행복했겠지만 오늘날 우리는 어떤 일을 경험했겠습니까? 로마서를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교회에 분열이 있었기 때문에, 그 교회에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교회에 오늘의 표현대로라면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오히려 역으로 사용하셔서, 물론 그 위기가 그 당대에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년 동안 로마 교회 성도들이 정말 마음이 아프고 힘이 들고, 또 사도 바울도 그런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참 마음이 힘들었겠지만, 도리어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 연약함을 강함으로 사용하시고 그 문제를 복으로 사용하셔서 오늘날 우리에게 로마서를 주시고, 이 로마서가 지금 몇 년 동안 거의 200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우리에게 읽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며 그동안에 이 말씀을 읽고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뜻을 안 사람이 아마 제 생각으로는 수백억 명에 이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통계적으로 이 땅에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 가운데 대략적으로 약 23억 명에서 25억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기독교인이라고 종교란에 밝히고 있는데, 물론 그 사람들이 다 중생한 그리스도인들은 아니겠습니다만, 그럼 지금 살아있는 사람만으로도 23억에서 5억 돼요. 그러면 지금까지 2000년 동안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까지 합치면 못돼도 100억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구원도 받았을 것이고, 또 실족하여 넘어졌던 사람들이 이 로마서의 말씀을 가지고 새 힘을 얻어서 일어섰을 것이고, 또 교만하여서 다른 이들을 또 이렇게 힘들게 했던 사람들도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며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는 길로 나왔을 것입니다. 그러니 로마 교회의 그 잠시 잠깐의 다툼과 분열이 도리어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수천 년의 시간 동안, 또 여러분 앞으로 우리 주님께서 언제 재림하실지 모르지만 그날까지도 로마서는 읽혀지고 들려지고 또 말씀으로 또 선포되고, 그러므로 이 말씀으로 인해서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또 개인적으로 또 어떤 문제를 경험할 때 우리는 도리어 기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오히려 더 좋은 은혜와 복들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은 그냥 우리가 그렇겠지, 막연히 좋게 하시겠지 이런 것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증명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 66권의 전체는 어떤 말씀이냐면 처음부터 아예 대놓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슬렀어요. 그래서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마냥 나쁜 일만 생긴 것이 아니라 그 일이 곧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일을 이루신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내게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인간이기 때문에 잠시 낙심할 수도 있고, 잠시 슬퍼할 수도 있고, 잠시 또 고통을 당할 수도 있지만, 그때에 아직 다 해석되지 않았을지라도, 아직 우리 마음이 다 정리되지 않았을지라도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는 것입니까? 아, 그렇구나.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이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구나 하는 마음을 갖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용하지 못하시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일, 덕이 되는 일, 복된 일, 이런 일들만 가지고 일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심지어 우리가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그런 일을 통해서도 역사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로마서 15장 1절을 우리가 봐야겠습니다. 제가 좀 어제 욕심을 냈어요. 1절부터 13절까지 다 한번 해봐야겠다 그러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에 못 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천천히 한 구절 한 구절 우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절 말씀에 믿음이 강한 우리, 여기에서 언급하는 믿음이 강한 우리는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가 흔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 믿음이 강해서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라도 거리낌 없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이 강한 사람이겠구나. 또 반대로 그것이 마음에 걸려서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을 수 있을까? 그래서 그것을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믿음이 약한 사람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판단도 그렇게 썩 틀렸다고 볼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새벽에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냐면, 이렇게 이 구절 안에서 발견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이 1절 안에서. 그럼 여러분 이 1절 한번 우리 로마서 15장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자, 믿음이 강한 사람은 그 사람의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람의 믿음이 강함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열매는 무엇인가? 자, 누군가의 약점을 담당해 주는 사람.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고 그 누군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힘쓰는 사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사람이 믿음이 강한 사람인 것입니다. 거기에다 대고 이런 교리 저런 교리 또 이런 저런 말씀 이런 걸 다 이제 막 해석해서 이런 사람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믿음이 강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 로마서 15장 1절 이 한 구절의 말씀을 붙들고도 얼마든지 교회 안에서 또 우리의 사회 안에서 누가 믿음이 강한 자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이 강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믿음이 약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당연히 믿음이 강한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죠. 그러면 우리가 믿음이 강한 자로 하나님께 여기심을 받고 또 우리가 믿음이 강한 자로 우리의 형제자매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네. 우리가 믿음이 강하기를 간절히 바란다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오늘 로마서 15장 1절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끌어안는다. 품어준다.
그것을 비판하거나 그것을 책망하거나 그 약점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약점을 담당하고 그 사람의 약점을 품어주고 그 사람의 약점을 덮어준다. 자, 이것이 바로 믿음이 강한 사람의 또 첫 번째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한다. 여러분, 이 구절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설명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구절을 잘못 이해하면 굉장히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쾌락주의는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쾌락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거든요. 자, 그러면 쾌락주의와 반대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금욕주의입니다. 금욕주의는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그것도 옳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어떤 기쁨이나 즐거움을 다 하나도 누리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쾌락주의나 금욕주의나 이와 같이 어느 한 극단으로 흘러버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쁨으로 받고 그것을 기쁘게 누리고 또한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는 말을 우리가 이것을 금욕주의적으로 해석해버리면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즐거운 일을 다 끊어버려야 돼요. 영화도 보면 안 됩니다. 영화도 사실은 즐겁고 기쁘기 위해서 보는 거잖아요. 텔레비전도 다 끊어야 돼요. 그리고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음식도 끊어야 되고, 아 그래, 이 밥상에 딱 이렇게 음식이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요. 그러면 그 좋아하는 음식을 빼놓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음식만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교회에서 막 웃고 떠들고 즐거워해서도 안 돼요. 왜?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사람은 믿음이 강한 자가 아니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 이 로마서 15장 1절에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지금 누군가를 염두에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누군가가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 나를 주장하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좋게 하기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 자, 잘 보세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끌어안아주고 또 죄인의 그 죄성을 덮어주고 연약한 자의 단점을 이렇게 참, 그 은혜 가운데 좀 이렇게 덮어주고 용납하고 또 내 자신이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고 또 손해봄으로 말미암아 상대방이 좋게 만들어주는 것, 상대방을 살아나게 만들어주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역인 거죠. 그러므로 결론을 좀 내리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누구든 교회 안에서 그래, 예수님처럼 내가 이렇게 섬겨봐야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약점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나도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정말 누군가를 이렇게 어떨 때는 비판하기도 하고 또 판단하기도 하고 또 공격하기도 하고 또 교회 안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고 또 뒤에서 수군거리기도 하고 또 앞에서 자기 주장을 강하게 펼치기도 하고 이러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그런 것처럼 저들도 다 자신만의 약점들이 있는데 내가 그것을 좀 좋지 않게 여기고 그것을 내가 정말 이렇게 내가 먼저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해서 막 이렇게 판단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의 그 약점을 내가 품어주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사랑으로 섬겨야겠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면 그는 누구를 닮은 사람인 것입니까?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고 그러한 사람이야말로 믿음이 강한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믿음이 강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이 강한 자가 되기가 딱 좋은 시간이 언제냐? 바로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낮에는 분주하기 때문에 정말 조용히 자리를 잡고 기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에서 늘 있는 저와 같은 목사도 사실 낮에 저녁에 분주하다 보면 이 본당에 들어와서 조용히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고 사실 거의 그런 시간 갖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새벽에 교회에서든지 혹은 가정에서든지 혹은 걸으면서든지 혹은 앉아서든지 어떠한 자리이든지 간에 우리가 기도의 채널을 열고 하나님 앞으로 기도하며 나아간다면 그 시간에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참으로 강해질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이 새벽에도 항상 이 설교를 녹음을 해가지고 제가 그 밴드에 올리는 이유도 새벽 시간에 못 나오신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분들도 이 말씀을 듣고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그곳이 어디든지 간에 그곳에서 주님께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복되고 즐거운 자리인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 꼭 이렇게 기도합시다. 기억합시다. 새벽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언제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됩니까? 하나님, 저는 믿음이 연약한 자인데 하나님께서 저의 믿음을 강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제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제 눈에 보기에도 참 믿음이 연약한 분이 계시는 것 같은데 그분을 제가 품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 자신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렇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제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그래서 우리 이 교회 공동체가 모두가 다 예수님을 닮아서 믿음이 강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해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동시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연약한 사람들은 반드시 있거든요. 그런데 그 연약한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믿음이 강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우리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그리고 믿음이 강한 자는 곧 예수님을 닮아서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결정, 즉 자기가 중심이 돼서 내가 주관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품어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2절 말씀까지만 봐야겠네요. 우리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5장 2절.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자, 또 한 가지 우리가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한다. 자, 이웃을 기쁘게 한다는 것이 막 그 앞에서 막 우리가 재밌는 얘기 해주고 좋은 음식 사주고 선물해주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1절과 이어지는 거죠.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연약함을 내가 담당해 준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이게 뭐냐면 우리가 보기에 연약한 자를 위해서 내가 먼저 다가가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를 위해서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고 돕는데, 그런 과정에 있어서 악한 수단이나 잘못된 방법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좋게 해주기 위해서 만약에 거짓말을 해야 한다면, 내가 누군가를 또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도둑질을 해야 한다면, 또 내가 공동체의 그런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힘들게 한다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야 한다면 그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1차적으로 우리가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 믿음이 연약한 자를 위해서 우리가 먼저 은혜를 베풀고 또 먼저 희생을 하고 먼저 헌신을 하고 먼저 도와줘야겠지만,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악을 행하거나 공동체의 덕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두 가지 교훈을 오늘 얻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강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본받아 교회 안에 조금 신앙의 연륜이 좀 아직은 많지 않다든지 또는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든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먼저 희생하고 또 용납하고 또 세워주는 그런 일이 필요하다. 하지만 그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방법도 의롭고 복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선한 목적으로 이 일을 한다고 해서 그 수단에 있어서 죄나 악이나 공동체의 덕을 훼손하는 방법으로 해서는 안 된다 하는 방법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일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 때문이에요. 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 내가 은혜로 덮어주는, 내가 그 약점을 담당해주는 그 사람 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또 우리가 교회의 덕을 세워가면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이 우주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만큼 확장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하는 이 시간에 우리가 내 자신의 믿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도, 사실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우리가 충분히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혹은 그 밖에 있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누군가 연약한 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기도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강한 자들로서, 저는 분명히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믿음이 강한 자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약점을 담당하고 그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먼저 헌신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사역을 참으로 기뻐하시고 더욱더 열심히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과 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복이 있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 또 우리 복 있는 사람, 믿음이 점점 더 강해지는 우리 하나님께서 은총과 복으로 충만히 채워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오늘 딱 두 구절, 짧은 구절을 보았습니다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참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삶에서 실천해야 되는 말씀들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깨달음을 얻은 자들이 믿음이 강한 자이며 믿음이 강한 자는 또 주님의 그 명령과 같이 믿음이 약한 자들을 품어주고 그들을 섬겨주는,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이 시간 이 공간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귀한 말씀들과 명령들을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 안에서 천국이 확장되어지며 또 우리 교회 안에서 천국이 확장되어지며 또 이 온 세상에서 천국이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이 시간 믿음이 강한 자들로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품어주고 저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천국의 확장을 위해서 힘쓰는 주님의 기도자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도 천국을 확장하는 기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